안녕하세요. 정모남입니다. 제가 지금 하고 싶은 얘기는 이 한동훈 현 법무부 장관 제대로 상승기를 탔다. 저는 이렇게 판단합니다. 일단 이분 대정부 질문하는 거나 뭐 기자들 질문하는 거 대응하는 거 보면은 얄미워. 얄미워. 빈틈이 없어. 뭔가 원래 잘못된 말을 하면은 꼬투리를 잡아가지고 어떻게든 막 끌어내리거나 거기에 살을 붙여서 안 좋은 말을 만들어서 하려는 어떤 뭐 국회의원이나 또는 기사들 그런 거 나와야 될 텐데, 이분이 확실히 검사를 오래 하셔서 그런지 뭔가 정치인은 아닌데 굉장히 대응을 잘하고 있다. 답변을 잘하고 있다. 질문한 사람으로 하여금 기분 나쁘고 얄밉고 뭔가 캥기긴 하지만 딱히 뭔가 반박하기가 참 되게 애매해. 그래서 이분 잘한다. 뭐 일을 잘한다는 게 아니라 일을 잘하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뭐 검찰이나 법무부 이런 거 잘 모르니까. 근데 보여지는 면에서는 대응을 잘한다. 그래서 한동훈 장관 제대로 상승기로 탔다. 연일 상한가를 기록하고 있다. 저는 이렇게 판단합니다. 게다가 딱히 뭐 악재도 없어요. 만약에 악재가 있다면 이 검찰을 어떻게 뭐 장악을 해서 뭐 하니까 그 내부에서 반발을 막 있으면은 악재가 될 텐데 반발이 드러나지 않아. 오랫동안 뭐 검찰에 있었고 게다가 현재 윤석열 대통령이 전 검찰총장이니까 그 검찰 내부에서 이미 교통정리가 다 끝났다. 그리고 뭐 비록 뭐 내부에서 뭔가 비판의 목소리 그런 거 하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뭐 가끔 기사가 나와. 하지만 그 사람들이 대중적인 지지도나 인기도가 그렇게 높지 않다. 검찰은 뭐 정치적인 조직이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언론이나 뭐 일반 대중에 자주 드러나지 않아서 대중적인 인기나 지지도를 갖기가 어려워요. 제가 보기엔 그래요. 그래서 그런 반대의 목소리를 가진 사람의 대중적인 어떤 지지나 호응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없다. 어렵다. 그래서 한동훈 장관의 현재 악재는 없다. 계속 이렇게 한다면 당분간은 상승기로 계속 일어나지 않을까, 이렇게 판단합니다. 한동훈 장관 정리하면 얄밉지만 대단하다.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정모남이었습니다.